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서울신학대학교에 재학 중인 사 학년 곽준영이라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선교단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북한에 대한 마음을 저에게 많이 부어주셨어요. 제가 원래 신학대학교를 오려고 했던 학생이 아니었고 원래 전혀 다른 전공을 하고 있던 학생이었지만 신학대학교에 오고 나서 하나님께서 어, 탈북하신 학우님을 저에게 만나게 하셨고 어, 제가 학교에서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함께 사역을 하는 마음을 계속 부어주셔서 북한 선교 동아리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을 품는 애초에 동아리가 학교에 코로나 이후에 사라진 상태였어요. 그러던 와중에 탈북하신 학우님께서 기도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동아리를 개척하라는 마음을 부어주신 거예요. 근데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혼자서 개척하려는 마음은 두렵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개척하라는 마음이 더 커서 개척을 하게 되었고, 처음에 네 명이서 모여서 계속 방도 없이 돌아다니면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너무 신기한 거는 그 모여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북한을 위해서 가지고 계신 그 눈물과 그 아픔과 그 슬픔을 저희한테 공감할 수 있도록 나누어 주셨어요. 그렇게 한 해 한 해 이렇게 지나갈수록 하나님께서 학우님들을 점점점 붙여주시고, 처음에는 북한을 향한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지만 북한을 향한 마음을 품는 것이 단순히 우리나라의 통일이 아니라 어, 우리나라에 있는 어떻게 보면 교회와 모든 사회적인 그런 것들을 또 회복하시는 어, 우리 모두의 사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동아리는 그 후부터 우리나라가 하나님 안에 또 돌아오는, 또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그 방향성을 통일로 잡고 어, 기도하기 시작하고 있고요. 어, 지금은 네 명이서 시작한 동아리지만 그 마음에 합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동아리 구원들을 하나님께서 어, 많이 부어주시는 상태입니다. 어, 사실 애초에 후원을 하는 것 자체가 기본이 되어서 저희가 좀 준비를 했던 것 같고요. 어, 저희 동아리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좀 소개하고 싶은 거는 저희 동아리의 가장 강점은 무엇인가? 탈북하신 학우님의 북한을 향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항상 기도하고 있어요. 이 마음을 품고 뜨겁게 그 마음을 흘려보낼 수 있는 탈북하신 학우님 같은 다른 학우님께서 우리 학교에 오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혹시라도 예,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대학을 가실까 고민하고 계신 탈북 분이 계시다면 저희가 이 북한 선교 동아리에 하실 어, 저희 후배들을 기다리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예, 망설이지 마시고 서울신학대학교로 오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선교 동아리 리바이벌 단장으로 섬기고 있고 서울신학대학교 삼 학년 신학과에 재학 중인 박덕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신학대학교에 이천십구 년도에 입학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일 학기 동안은 이 뮤지컬로 선교한다라는 생각을 아예 안 했어요. 왜냐면 뮤지컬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제 가슴이 너무 뛰었어요. 다시 뮤지컬 하고 싶어서. 그래서 내려놓고 내려놓고 하다가 하나님께서 이 학기 때에 연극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팀을 알게 하셨는데, 연극으로 복음 전할 수 있구나 라는 강한 확신이 들어서 팀원들을 모으고 그때부터 리바이벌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팀원들에게 한마디 전하고 싶습니다. 어, 부족하고 연약한 리더 만나서 지금까지 함께 해주고 있는 리바이벌 팀원들, 또 내 동역자들 너무 고맙고 너무 사랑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이렇게 힘써주고 정말 전심을 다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북한이든 어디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곳 어디든 가서 복음 멋있게 전하자고 이렇게 전해주고 싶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이 학교에 처음 왔었을 때 탈북자 신학생 한 분이 북한에서 당했던 수고와 수용소에서 있었던 끔찍한 일들을 어, 간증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때 굉장히 많은 눈물을 흘렸어요. 고통당하는 일들을 많이 들었어도 그 정도로 눈물 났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때 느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제게 부어주시는 눈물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것이 곧 하나님의 눈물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아, 이 눈물을 하나님께서 왜 주실까 라고 고민을 하게 되었고 의문을 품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에서 제가 이후에 군대에 가게 되었고 제가 해군에 복무를 했었는데 그때 북한을 바로 마주한 엔엘엘 그쪽 지역 그리고 해양 경계선에서 복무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멀리 쌍안경을 통해서 북한군들이 많이 보였었는데 그때에서도 북한을 위해서 많은 기도가 나왔었던 것 같아요. 물론 적으로 간주하고 항상 전투 준비를 해야 했었지만 하나님께서 북한에 대한 마음을 주셨는데 군대 전역 후에 북한 선교 동아리를 알게 됐고 회장님을 알게 됐어요. 그 전에 주셨던 그 마음들이 계속 간직하고 있어서 아, 북한 선교 동아리를 알리고 북한을 위해서 좀 기도하는 그런 소식들을 좀 남기고 싶었어요. 기회가 되어서 북한 선교 동아리와 함께 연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연합을 하게 된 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제가 하고 있는 것이 뮤지컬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인데, 뮤지컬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을 때 이게 와닿는 게 굉장히 많이 크다는 피드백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파급력 있고 좀, 좀 강하게 북한에 대한 실상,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그 마음을 어, 그걸 통해서 좀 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때 기도회만 한 것이 아니라 북한에 관련된 그 연극도 하나 올렸었고, 그리고 이어서 기도회로 나갔었던 거거든요. 그때 같이 했던 북한을 위한 그 기도들이 너무나도 크게 많이 와닿았고, 그 이후에도 계속 이런 마음을 품고 싶다는 생각으로 어, 함께 후원 모금을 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기도회만 하기에 좀 급급했었는데 평강공주 사역을 위한 후원 모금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셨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동참을 했고, 그래서 후원 모금을 진행해서 어, 통일소망선교회에 그 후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북한 선교 동아리와 함께 북한 선교를 위한 기도회를 열었을 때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은 뭐였냐면, 젊은 사람들도 같이 북한을 향해 마음을 품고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또한 한국교회 전체가 북한을 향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기도회를 준비할 때에 사람들에게 받았던 피드백들이 북한 선교? 뭐 이런 북한 선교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의아해하고 잘 모르고 열매도 없는 그 선교를 위해서 왜 우리가 그렇게 희생을 해야 되는 인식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때 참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하나로 부르시기 위해서 연합을 하기 위한 그 준비들을 해나가시는데 거기에 대한 대책과 대비와 준비가 없는 것 같아서, 물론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폭이 너무나도 좁아서 그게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던 것 같아요. 이것이 한국교회가 한 마음으로 북한 선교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 특히 젊은 사람들이 또 청년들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 그들을 위해서 애통해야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 받으실 줄로 어, 믿고 있습니다. 그런 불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 비전이 있다면 저는 어, 뮤지컬 배우를 꿈꿨어요. 뮤지컬을 칠 년 이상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뮤지컬 배우에 대한 꿈을 다 내려놓고 이 서울신학대학교 신학과로 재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하나님께 주셨던 마음이 이제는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에 동참해달라는 마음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아, 내가 가장 잘하던 뮤지컬로 복음 전하자, 이런 마음에 대한 결심이 생겼고, 지금은 그 꿈을 품어나가기 위해서 우리 좋은 리바이벌 동료들과 복음 전파에 힘쓰고 있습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북한을 여시고 우리가 하나가 될 때 한국 한반도 전체를 다니면서 이 복음에 대한 메시지를 그걸 통해서 선포하고 싶습니다. 이게 제 비전입니다.